사도신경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야고보서 오 장 말씀입니다. 우리 십삼 절에서 마지막 이십 절까지 우리 전체 말씀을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시고 땅에 열매를 맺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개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아멘. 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기도죠. 어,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건 어, 기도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이 어, 담겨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보고 그 말씀 잡고 기도를 합니다. 근데 사단은 그거를 못하게 하죠. 성경도 공부하게 하고 뭐 큐티도 하게 하고 뭐 다 하게 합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을 붙잡지 않게 합니다. 다시 말하면 나의 말씀 레마로 붙잡지 못하게 합니다. 어, 그러니 문제 생기면 자꾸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어, 내 경험으로 돌아가고 어, 나보다 조금 앞서간 사람들의 것을 우리는 막 그거를 또 쫓아갑니다.
어, 사단의 전략이죠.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받기 때문에 그 응답은 금방 되어지는 게 응답이 아니죠. 아무 응답도 응답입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씀을 잡고 기도했던 자체가 응답이라는 겁니다. 어, 아이들이 어, 아빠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응답이라니까요. 그러니까 고아 아이들이 뭐가 어찌 보면 고아 아이들이 더 보장받았습니다. 음, 때 되면 밥도 주고요, 옷도 주고요. 뭐 여러 사람들이 와서 사실은 뭐 보호도 해주지만 어, 정작 본인이 아빠, 엄마라 부를 수 있는 상대가 없기 때문에 어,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더 잘 먹는다니까 어떻게 보면요. 어찌 보면 더 좋은 옷도 입을 수가 때가 있어요. 뭐 저희 수아 사무엘은 다 남들이 주는 옷 입고 있는데 걔는 그 친구들은요, 죄송하지만 남들이 주는 옷 안 입습니다. 어디 후원하는 주는 옷을 입지. 훨씬 새 겁니다. 우리 애들은 다 옷이 흐트러져 있지만, 그 아이들 오히려 새 겁니다. 하지만 정작 자기가 엄마 아빠라고 부를 수 없는 그 상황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이가 뭔가 심리적으로 불안하죠. 우리가 진짜 응답이 뭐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거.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 성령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고백할 수 있는 거. 그게 진짜 기도이고 응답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 중에 고난한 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즉 기도, 고난 속에 당하면 우리가 기도하게 되죠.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뭐 어떻게 보니까 이제 강수연 배우가 이제 별세를 했던데 어, 마지막 뭐라고 나왔냐면 기도해 달라 이렇게 했어요. 어, 뭐 수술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걸 놓고 굉장히 뭐 의사분들이 음, 굉장히 고민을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결국 하는 말이 뭐냐면 어, 영화계 이 배우를 놓고 어, 기도해달라 이거였습니다. 고난당하면 기도하지요. 기도를 부탁하고요. 근데 오늘 야고보서는 뭐라고 하냐면 즐거워하는 자가 있는 있느냐 찬송할지니라. 찬송도 기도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일이라면 나를 드러내죠. 우리는 어느 믿음의 수준까지 올라가야 되느냐? 어, 즐거워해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하는. 그 하나님이 고민한다고 그러죠. 고민하시는 분이 아닌데 이게 응답을 주면 자꾸 딴짓하니까. 응답 안 주면 그나마 기도를 하는데 나를 부르기라도 하는데 이것이 이제 응답만 주면은 꼭 나를 부르는 게 아니라 자꾸 딴 거 하니까. 그 어느 목사님이 그런 말 했죠. 그렇게 새벽 예배 잘하고 신앙생활 잘했던 분이 돈 많이 버니까 어느 날 슬슬 슬슬 예배 자리 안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농담 비슷하게 망하게 달로 기도할까요? 어, 응답 받으면 사람들이 자꾸 예배 놓치고 어, 나를 위해서 시간을 소비하고 이러니까요. 십사 절 십오 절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장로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꼭 내가 했어 이런 말 하니까요. 참 이게 무서운 거거든요, 사실은. 하나님 그걸, 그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복수로 함께 가라. 꼭 한 명만 가면 내가 기도해서 당신 나은 거 이렇게 말하니까요. 하나님이 하신 거잖아요. 근데 우리 인간은 그런 본질적인 그런 죄성이 있기 때문에 자꾸 내가, 이게 결국 교회 무너뜨리거든요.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기름 바른다는 말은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을 바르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는 구원하리니. 여기서 구원은 영원히 구원이 아니라 치유되어진다, 이 구원을 말하는 거죠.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십오, 십육 절에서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하는 의인의 간구, 이 말씀을 어, 가지고 천주교는 고해성사를 하죠. 간구해라 이겁니다. 고백해라 이겁니다. 서로. 누구에게? 신부에게. 근데 우리 기독교는요, 만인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신부 앞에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누구 앞에, 더 정확히 하면 목사 앞에도 갈 필요 없는 겁니다. 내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가려면 우리 죄를 갖고 못 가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얼마만큼요? 십칠 절 이십 절에 엘리야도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고 야고보는 얘기하죠. 그러니까 성경에 많은 증인들이 우리보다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분명한 건 이들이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무슨 기도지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그래서 비가 오지 않게 기도하니 비가 안 내렸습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그리고 비가 오게 기도하니 그 비가 안 오게 비가 오게 기준이 뭐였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엘리야가 즉흥적으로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그렇게 기도하라 하시니 엘리야가 기도했는데 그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신 거죠. 우리 십구 절 이십 절에 같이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얼마나 진리를 떠난 미혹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진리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 한 분밖에 없지요. 하나님 말씀만 진리입니다. 그들을 진리에서 떠나게 하는 기도, 그들이 정말로 미혹되어서 어디로 끌려가는지 모르고 있는, 방황하고 있는 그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이들이 정도의 길을, 정확한 길을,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의 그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다 지금 망할 길, 틀릴 길, 틀린 길, 어, 그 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그 길을 향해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길이 망할 길이라는 거, 어, 그것이 헛된 길이라는 거, 참 길이 있다는 거, 그것을 우리는 말해줘야 될, 증거해야 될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기도하면 되냐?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그래서 믿음의 날마다 새롭게 업그레이드 됩니다. 어, 우리가 어떤 착한 행실을 할 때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게 아니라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이 자랍니다. 업그레이드 된다니까요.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 성장시켜 가십니다. 그 성장의 마지막 최종 목적지는 전도와 선교죠. 나 하나 잘 되기 위해서, 내 하나 병 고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가 정말 그리스도 복음으로 치유되어지는데, 나를 통해서 누구 한 영혼이 구원받고 문제가 해결되어진 그 사건, 내가 한 거가 아니라 그것 하나님 발판 삼아 하나님을 또 다른 생명을 구원하는, 나 하나가 아니라 함께 또 이 구원의 역사 속에 하나님은 이루어 가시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그 믿음의 여정 속에 저 여러분 예배를 통해 힘을 얻으시고 어, 하나님의 말씀 언약을 붙잡는 귀한 여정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아침 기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동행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환경과 문제에 속지 않고 기도함으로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과 생각과 삶에 성령 충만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사단은 결박되어 떠나가고 문제는 해결되어지고 하루 종일 기쁨과 감사가 넘치도록 도와주옵소서. 나와 지금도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